사향제비나비 애벌레가 여기는 두 마리가 있네요. 두 마리가 서로 마주 보면서 쥐방울 덩굴을 잘라 먹고 있네요. 쥐방울 덩굴을 중간에서 이제 잘라 버려 가지고 위쪽에 쥐방울 덩굴이 이제 끊어진 쥐방울 덩굴은 말라 버렸네요. 야, 이렇게 또 서로 마주 보면서 쥐방울 덩굴을 깔아먹는 장면은 또 처음 보네요. 참, 이 곤충의 세계가 참 놀라울 따름입니다. 완전히 패밀리네요. 패밀리. 자매 같아요. 자매. 예, 아니요, 자매가 아니라 남매 같아요. 이거 하나는 수컷이고 하나는 암컷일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.